밤새 운영하는 동남 기사식당에는 밤 12시가 넘은 시각에도 배고픈 택시기사들이 속속 찾아와 식사를 했다. 와이프와 싸우느라 저녁을 못 먹고 일을 나온 택시기사 호철도 옹기종기 앉은 그들 중 하나였다.
싸우고 나왔더니 배만 고프고 손님은 안 잡히고 에이.
호철은 제육덮밥을 주문해놓고 벌컥벌컥 물부터 들이켰다. 씩씩거리는 모양새가 아직 화가 덜 풀린 듯했다.
어? 근데 저 사람 지난번에 택시기사 일 그만둔다고 하지 않았나?
빈 물컵을 내려놓고 식당 안을 둘러보던 호철의 눈에 구석에 앉아 묵묵히 밥을 먹고 있는 한 남자가 들어왔다.
저 사람 조달수 맞는 것 같은데.
호철은 주문한 제육덮밥이 나온 것도 모르고 유심히 그를 지켜봤다. 확실히 예전 직장 동료 조달수가 맞았다. 호철이 회사 택시를 운행할 때 같은 회사 소속이었던 조달수는 호철과 동갑인데다 비슷한 시기에 개인 택시 운행을 시작해서 유독 살갑게 지내던 동료였다. 오랜만에 그를 보자 반가운 마음이 들었던 호철은 냉큼 그의 테이블로 다가갔다.
오, 달수. 다시 운행 시작한 거야?
호철의 인사에 조달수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이고 다시 밥을 먹는 데 집중했다. 뻘쭘해진 호철은 자신의 자리로 돌아와 제육덮밥을 입에 넣으며 생각했다.
영 행색이 이상하네. 지난번에 크게 사고가 나서 택시를 폐차했다고 들었는데 아직 일을 못 잡은 건가? 아니면 다시 회사 택시를 모나?
호철은 계속 조달수를 힐끔거리며 식사를 이어갔다.
싸우고 나왔어도 밥맛은 좋네. 제육볶음이 왜 이렇게 맛있냐?
호철이 한창 제육덮밥을 입에 밀어넣고 있는데 식당 입구 카운터에서 큰 소리가 났다.
뭐지?
카운터를 바라보자 조달수와 식당 주인이 실랑이를 벌이고 있었다.
뭐야, 달수가 밥값을 못 내서 쩔쩔매고 있잖아.
호철은 얼른 자리에서 일어나 대신 밥값을 치러주었다. 조달수는 우물거리듯 고맙다는 말을 남기고 바로 식당을 나가버렸다.
하, 그 친구하고는.
자리로 돌아온 호철은 남은 밥을 깨끗이 비우고는 달달한 믹스커피까지 입에 물고 식당을 나왔다.
자, 이제 운행을 시작해 볼까?
호철이 심기일전하며 느긋하게 택시로 걸어가는데 식당 근처 벤치에 쓸쓸히 앉아있는 조달수가 보였다. 호철은 식당으로 들어가 커피 한 잔을 더 빼서 달수가 앉아있는 벤치로 향했다.
자, 한잔해.
커피를 건넨 호철은 그의 옆자리에 멀뚱히 앉아 10분 정도 가만히 하늘만 바라보다 슬쩍 말을 붙였다.
달수, 이 동네는 무슨 일로 온 거야? 운행하다 들린 것 같진 않은데.
호철의 따뜻한 마음을 느꼈는지 달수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오랜만에 기사식당 밥이 먹고 싶어서. <laughs> 예전에 호철이 자네랑 여기서 같이 밥도 먹고 그랬는데. 달수는 마치 아주 오래전 일을 추억하는 노인 같은 표정이었다.
헤헤, 그럼 다시 뛰면 되잖아. 그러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기지 않겠어?
휴, 그렇지가 않아. 다시 개인 택시 몰 돈도 없고 회사에 들어간다 해도 그 돈으로 빚을 갚기는커녕 생활비 벌기도 힘들어. 호철은 조달수의 와이프가 오랫동안 병치레를 해왔던 걸 잘 알고 있었다. 그래도 개인 택시를 몰 때는 작은 희망이라도 품었는데 이제 그마저도 포기한 것 같았다.
그래도 애들이 있는데 어떻게든 살아야 하지 않겠어?
호철이 넌지시 말하자 달수는 쓴웃음을 지었다. 애들? <laughs> 그러기엔 너무 늦었어. 우리 집 풍비박산 났거든. 얼마 전에 와이프 죽고 나서 지우, 지호 다 애들 이모한테 보내버렸어. 집사람하고는 달리 처제는 부잣집으로 시집을 갔으니까 애들도 못난 애비보다는 그 집이 좋은지 물어보기도 무섭게 이모 집으로 가겠다고 하더라고. 조달수는 마음이 착잡한 듯 하늘을 올려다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호철은 아까부터 달수에게서 퀴퀴한 냄새가 난다는 걸 느꼈던지라 조심스레 물었다.
집은 어디 머물 데는 있는 거야? 혹시 노숙하는 건 아니고?
질문을 하면서도 호철의 마음이 무거웠다. 애들 이모 집에 보내면서 살던 집도 처분했어. 그래봐야 월세집 보증금이지만 그거 빼서 애들 앞으로 통장 하나씩 만들어 들려보냈어.
아니, 그럼 자네는 어쩌고? 자네도 살 길을 찾아야지.
<laughs> 나야 뭐 어떻게든 되겠지.
그럼 당장 잘 데도 없는 거야?
괜찮아. 어차피 내일 아침 갈 곳이 있으니까.
갈 곳? 어디?
호철의 마지막 질문에 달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가 벤치에서 밤을 지샐 것이 걱정된 호철은 더 묻지 않고 지갑에서 5만 원권을 꺼내 건넸다. 한사코 싫다는 그에게 억지로 지폐 한 장을 쥐어준 호철은 안타까움에 꼴깍 마른 침을 삼키고는 자리를 떴다. 새벽까지 운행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호철은 다시 기사식당에 들렀다. 밥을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혹시 조달수가 아직도 거기 있지 않을까 싶어서였다.
허참, 찜질방이라도 가라니까.
조달수는 아까 그 벤치에 앉은 채 꼬박꼬박 졸고 있었다. 호철은 그를 그대로 둘 수가 없었다.
이봐 달수, 일어나봐.
호철은 달수를 깨워 자신의 택시에 태웠다. 어디 가려고? 달수가 아직 잠이 덜 깬 목소리로 묻자 호철이 사람 좋은 미소로 대꾸했다.
우리 집.
아니, 자네 집엔 왜? 달수가 놀라 벌쩍 뛰었다.
자네 내일 어디 간다면서. 아, 오늘이겠구만. 어쨌거나 우리 집 가서 잠깐이라도 편히 눈 붙이고 목욕도 하고 가라고. 어딜 가는지는 모르지만 그 차림으로 가기는 좀 그렇지 않나? <laughs>
그런가? 근데 정말 그래도 되나? 달수는 민망한 듯 눈도 못 마주쳤다.
걱정 마. 집에 와이프랑 애들이 있긴 한데 나 혼자 사용하는 쪽방이 따로 있거든. 거기서 나랑 같이 자면 되지 뭐. <laughs>
호철은 주책 없이 새벽에 옛 직장 동료를 달고 집으로 갔다. 호철이 떡하니 달수와 나타나자 와이프 정미숙은 한참 동안 호철을 노려보다 싸늘하게 한마디 했다. 내일 봅시다.
호철은 온몸이 오그라드는 듯한 두려움을 느꼈지만 달수를 내치지 않은 것만으로도 다행이라 생각했다. 자신의 쪽방으로 달수를 데리고 들어간 호철은 나란히 이불을 깔고 누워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었다. 지나온 삶을 얘기하다 보니 두 사람은 아침이 되어서야 잠이 들었다.
아, 너무 늦잠을 잤나?
낮 12시가 다 되어 자리에서 일어난 호철은 옆에 달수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어? 벌써 일어났나?
호철이 거실로 나가 달수를 찾자 와이프 정미숙이 밥을 차리며 툭 말을 뱉었다. 당신 친구 아침에 갔어. 몰래 나가는 거 내가 붙잡아서 밥 먹여 보냈으니까 그런 줄 알아.
오, 정말? 잘했네. 잘했어. <laughs> 그런데 그 친구는 인사도 않고 갔네. 하여튼.
호철은 식탁에 앉아 늦은 아침을 먹기 시작했다. 그런데 당신 나랑 볼 일 있지 않아?
아, 그렇지.
호철은 식사하는 내내 와이프의 잔소리에 시달려야 했다. 다시는 예고 없이 친구를 데려오지 않겠다는 다짐을 3번 이상 하고서야 그녀의 잔소리가 멈추었다. 식사를 마치고 자신의 쪽방으로 들어간 호철이 이불을 개는데 이불 밑에서 종이 한 장이 나왔다.
어? 이거 뭐야?
노트에서 뜯어낸 듯한 종이에는 빼곡하게 글귀가 적혀 있었다. 동남시에서 손님이 가장 많이 몰리는 장소와 시간대를 요일별로 정리해 놓은 것이었다.
이거 달수가 택시기사 할 때 수집해놓은 족보구나. 야, 무슨 분단위로 이걸 정리했냐? 정말 대단하다.
종이 맨 끝에는 간단한 메모가 적혀 있었다. 호철이 고맙네. 그래도 따뜻한 정을 느끼고 가니 마음이 편하구만. 행복하게 잘 사시게.
하, 사람 참. 꼭 영영 떠나는 사람처럼 이런 말을.
호철은 무심코 말을 내뱉다가 갑자기 멈추었다.
설마 이 친구?
그날 오후 호철의 불길한 예감은 적중하고 말았다.
달수가 스스로 세상을 떠나버린 것이다.
하,
호철은 옛 동료들에게 연락해 조촐하게 달수의 장례를 치러주었다. 다들 바쁘고 빠듯한 삶이었지만 많은 동료들이 힘을 보태고 찾아주었다. 호철은 조달수의 영정사진 앞에서 눈물을 흘렸다.
미안하네. 내가 눈치가 없어서 자네가 어디 간다고 했을 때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호철이 너무 속상해 말게. 자네 덕분에 편히 잠도 자고 따뜻한 밥도 먹고 이렇게 장례까지 치르지 않나. 정말 고맙네. 그리고 미안해할 거 없어. 어차피 삶과 죽음은 연결되어 있으니까. <laughs> 호철은 이미 세상을 떠난 달수가 어깨를 토닥이며 말을 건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그래, 잘 가게. 거기서는 부디 행복하게 지내시게.
장례식장을 지키던 호철은 교대로 온 옛 동료에게 장례식장을 맡기고 다시 운행에 나섰다.
오늘은 달수가 준 족보로 뛴다.
호철은 일부러 힘을 내어 외치며 눈가에 맺힌 눈물을 지워내고 동남시의 밤거리로 택시를 몰기 시작했다.